야구 여자라면 야구 뭐라고 야구 눈앞까지 다가와 버린.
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일 차전 경기 케이티 위즈와 엔씨 다이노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수원 케이티 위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피어밴드 선수입니다. 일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엔씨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명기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삼 리 열여섯 개의 홈런 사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원 앤 투.
자, 지금은 잘 참았어요.
다시 한번 바깥쪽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투 앤 투입니다.
잘 보네요.
떨어지는 공 참아냅니다. 풀카운트 승부. 육 구를 때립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잡았습니다.
지금은 어려운 타구였는데 각도상으로 타구 지점을 찾기가 쉽지 않은 타구였고요.
이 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일 리 아홉 개의 홈런 삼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때렸는데요. 파울.
배트를 내는 건 좋았는데 공이 너무 좋았어요. 아웃코스 꽉 찬 공이었거든요.
삼 구 몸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맞겠습니다. 사 구 파울. 볼카운트는 원 앤 투. 오 구 파울입니다. 마운드에는 피어밴드 선수입니다. 육 구 스윙 삼진아웃.
체인지업이 말 그대로 눈으로 들어왔는데 스윙을 하는 시점에서 쭉 가라앉거든요. 그냥 그 표현이 딱 맞네요. 참아내기가 힘든 공이죠.
삼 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칠 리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힘으로 승부를 해주고 있거든요. 패스트볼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일 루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 일 회 말로 갑니다. 케이티 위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엔씨의 선발 투수는 두친스키 선수입니다. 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초구 파울.
대비를 하고 있었다면 지금 공은 아마도 타이밍에 걸렸을 거예요. 지금 타이밍을 봐서는 변화구 대비는 아니거든요.
내야에 떴습니다.
모두 외쳐보자.
삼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원아웃.
승리하라 케이티 위즈.
타석에 황재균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팔 리 아홉 개의 홈런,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황재균
초구 때렸는데요. 이루수 빠르게 일 루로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에 삼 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열두 개의 홈런 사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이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싱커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사 번 타자 신경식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오 리 여덟 개의 홈런 삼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볼카운트 싸움이라는 것은 투수는 제구력이지만 타자는 선구안이거든요. 좋은 공을 걷어내고 걷어내고, 자, 이런 상황이 연출이 돼야 하는데 볼에 방망이가 나갔거든요. 상당히 아쉽죠.
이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파울이 됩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슬라이더가 아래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지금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절대적으로 몰리는 카운트가 되다 보니까 넓은 공간을 본인이 그림을 그려야 되거든요. 저 정도는 배트이 따라 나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때렸습니다. 파울. 이 구는 낮았어요. 원 앤 원.
자, 일 구, 이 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유격수 아웃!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자, 두 타자 모두 삼 구 승부입니다.
육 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여덟 개의 홈런 삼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빠른 공 두 개입니다. 정반대의 공이 들어왔거든요.
원 앤 투. 몸쪽 붙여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투 앤 투에서 스윙 삼진 아웃. 자, 이렇게 삼진 두 개 솎아서 삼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 체인지업은 날고도 공략하기가 참 힘듭니다.
지금처럼 떨어지는 각도가 가장 이상적인 각도거든요.
양팀 점수 없습니다. 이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박경수 선수입니다. 오른쪽 펜타구 우익수 쫓아가지 나간 포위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박경수.
대단한 파워입니다.
케이티 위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일 대 영. 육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육 리 열세 개의 홈런 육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지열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칠 리 일곱 개의 홈런 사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초구가 높네요. 원볼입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분위기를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팔 번 타자 이지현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리 여섯 개의 홈런 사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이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자, 엔씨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원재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일 리 다섯 개의 홈런 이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오늘 낮은 쪽에 공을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네 개째입니다.
백사십 대 후반, 백사십육, 백사십칠 뭐 요 정도의 스피드인데 히팅 포인트, 홈플레이트 쪽에서의 무빙이 좋으니까 더 빠른 속도감이 느껴지거든요.
타석의 구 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여덟 개의 홈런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오늘 페스티벌이 거진 칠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타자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단지 방향이 좋으니까 경기하기 힘든 거거든요.
그대로 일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이해창 선수입니다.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자, 몸은 날려봤지만 워낙에 타구 자체가 빠른 타구였어요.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 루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빠른 공이 된다고 생각할 때는 포수가 굳이 다른 구종의 사인을 낼 이유가 없거든요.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사 구를 때렸습니다. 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어려운 카운트를 이겨내면서 결과적으로 컨택 능력을 발휘하면서 만든 안타거든요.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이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황재균, 황재균 파이팅!
때립니다. 초구 파울입니다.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케이티의 황재균 파이팅.
오른쪽으로 갑니다.
케이티의 승리 위해 황재균 파이팅.
우익수. 우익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케이티 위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이 대 영. 추가 득점 찬스의 케이티 위즈. 다음 타자는 로하스 선수입니다. 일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케이티 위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삼 대 영. 타석의 사 번 타자 신경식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초구는 파울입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피어밴드 선수입니다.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아주 기가 막힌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투수가 잡아서 일 루로 송구. 아웃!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자, 엔씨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초구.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아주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자신감이 있습니다. 삼 구 바깥쪽 빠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늘 확실히 패스트볼의 비율이 월등히 높아요. 전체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비율입니다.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늘 저 슬라이더에 완전히 타자들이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삼 구 맞겠습니다. 낮게 들어오는데요. 원앤투. 사 구 맞겠습니다. 사 구 파울입니다. 원앤투입니다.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 아웃! 자, 이렇게 삼진 두 개 솎아서 삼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아웃! 원아웃. 타석의 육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초구 삼 루 땅볼 삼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투아웃. 칠 번 타자 김지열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묘한 타구예요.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팔 번 타자 유지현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제가 볼 때는 잘못 던진 게 아니에요. 잘 때린 거거든요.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 구 번 타자 이해창 선수입니다. 초구 좌측 안타가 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자, 연속 삼 안타인데요.
일 타점 적시타. 점수는 사 대 영. 케이티 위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투수 일 루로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자, 엔씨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초구 스윙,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자, 지금 공은 송곳처럼 꽉 찌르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아웃! 중견수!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에는 박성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초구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기다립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로하스가 잡겠다는 신호. 로하스가 잡았습니다.
계속 정타가 안 되고 있어요. 다 먹히는 타구, 또 아랫부분에 배트이 맞고, 그러니까 공의 움직임이 홈플레이트에서 상당히 지금 타자의 배트에 파고들 정도로 움직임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스코어는 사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우측인데요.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타석에 로하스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타석에 사 번 타자 신경식 선수입니다. 삼 루 땅볼 삼 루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처음으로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스코어는 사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자, 엔씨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엔씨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이십삼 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삼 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팔 번 타자 이원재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지금 제구는 완벽했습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팔삼진 오늘 여덟 개째입니다.
자, 타자들이라도 좀 더 본인의 틀을 잃지 않고 타이밍을 맞춘다든지, 자, 이 투수를 좀 괴롭혀주는 승부를 해줘야 하는데 이 투타가 다 안 된다고 하면은 정말 풀어나갈 방법이 없는 거거든요.
타석의 구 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다시 한번 바깥쪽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원 앤 투.
자, 아래쪽으로 움직임은 있지만 눈에 띌 정도로 많이 낮은 공이 되고 있습니다.
일 루 송구 쓰리 아웃. 스코어는 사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박경수 선수입니다.
박경수
잡아당겼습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이명기가 잡았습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엔씨의 두 번째 투수 임창민 선수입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칠 번 타자 김지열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외쳐보자
왼쪽 코스로 흘렀습니다.
우리 모두 케이티 하나 되어
좌익수 이명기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우리 모두 케이티
타석의 팔 번 타자 유지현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초구입니다.
우리 모두 케이티 하나 되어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권희동이 잡겠다는 신호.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이 완벽한 슬라이더에 결국 백 끝에 걸리면서 뜬공이 됐거든요.
칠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자, 엔씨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선두 타자 이명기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맞겠습니다. 이루수 땅볼입니다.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빠졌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일 루 쪽 파울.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피어밴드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바깥쪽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투 앤 투입니다. 오 구 맞겠습니다.
오 구를 때립니다. 우익수 로하스가 쫓아갑니다. 로하스가 잡았습니다.
지금도 타자가 체인지업을 의식하고 거기에 대한 타이밍을 만들어 나갔어요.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이 맞았거든요.
삼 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 볼카운트 원 앤 원. 삼 구 맞겠습니다. 몸쪽 붙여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사 구 맞겠습니다. 높게 들어옵니다. 쓰리 앤 원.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피어밴드 선수입니다. 풀카운트입니다. 육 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아홉 개째입니다.
빠른 공인데 미처 따라가질 못했어요.
스코어는 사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이해찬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일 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합니다. 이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타자들의 노림수가 그때그때 바뀔 수 있듯이 투수도 변화를 줄 필요가 있거든요. 공의 힘으로 타자의 떼쓰기를 이겨내지 못한다면 볼배합의 변화를 계속 줘야 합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삼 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일 루는 대주자로 교체됩니다. 마르테 선수입니다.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세 타자 연속 안타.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이 타점 적시타. 점수는 육 대 영. 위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대타 모넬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우측에 파울. 이 구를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자, 지금 대타 작전 성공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케이티 위즈 타석의 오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다섯 타자 연속 안타. 홈에서 득점. 일 타점 적시타. 점수는 칠 대 영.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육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스코어는 칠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자, 엔씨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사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쓰리 앤 원.
자, 공의 움직임이 아주 묵직한 게 힘이 느껴집니다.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선두 타자를 출루시키는 것은 오늘 처음입니다. 그것도 볼넷으로요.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 구 바깥쪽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기다립니다. 자, 삼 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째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투 앤 투입니다. 오 구째 맞았네요. 풀카운트로 갑니다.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육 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열 개째입니다.
자, 좌타자에게 저렇게 몸쪽 빠른 공을 붙일 수 있다면 더 커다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원 앤 원. 이 루 쪽 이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스코어는 칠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어, 교체를 하는군요. 엔씨의 세 번째 투수 문경찬 선수입니다. 팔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다음 타자는 유지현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타석에는 대타 심우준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 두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투아웃. 구 번 타자 이해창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었고요.
삼 루수 정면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칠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자, 엔씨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백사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사 구 맞겠습니다. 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
오 구를 때립니다. 중견수 손아섭이 쫓아갑니다. 손아섭이 잡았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타석에는 이원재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삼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백구째 던집니다. 사 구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구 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몸쪽 빠졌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아웃! 김재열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이명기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도로 홈런 이명기.
지금은 슬라이더로 보이는데 스윙이 완벽했거든요.
두 점을 만회하는 엔씨 다이노스. 점수는 칠 대 이. 타석의 권희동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케이티의 두 번째 투수 심재민 선수입니다. 몸쪽 공 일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경기 종료. 오늘 경기 케이티 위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